오늘은 모든 골퍼들이 겪는 백스윙의 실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백스윙은 골프 스윙의 시작 단계로 초반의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백스윙을 할 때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디테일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백스윙에서 자주 놓치는 세 가지 핵심 디테일을 소개하고 이와 함께 집에서 간단히 따라 할 수 있는 연습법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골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백스윙의 시작, 셋업과 takeaway. 백스윙의 첫 단추인 셋업과 takeaway는 전체 스윙의 궤도와 방향을 좌우합니다. 아마추어들이 가장 자주 간과하는 부분이기도 하며 처음 단계에서 올바르게 진행하지 못하면 나머지 스윙이 흔들리게 됩니다. 셋업 자세의 정렬 문제. 셋업은 골프 스윙의 출발점으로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많은 골퍼들이 셋업 시 상체를 지나치게 숙이거나 골반이 일자로 세팅되지 않아서 몸이 불균형한 상태로 스윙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깨가 열리거나 발의 위치가 비뚤어지면 클럽 헤드가 올바른 궤도를 벗어나고 다운스윙과 임팩트에서 큰 오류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takeaway에서 흔히 일어나는 실수. takeaway는 백스윙의 출발 단계로 클럽을 처음 움직이는 순간입니다. 이때 흔히 발생하는 문제는 클럽을 팔만 사용하여 너무 급하게 들거나 헤드가 바깥으로 밀리는 동작입니다. 많은 아마추어들은 손목을 너무 일찍 꺾거나 팔에만 힘을 실어 동작을 시작하는데요. 이는 몸과 팔의 조화를 망쳐 스윙의 리듬을 흔들리게 만듭니다. 교정 방법. 셋업 교정. 벽 앞에서 셋업 자세를 연습하며 상체와 골반이 일직선을 이루도록 정렬을 점검하세요. 어깨, 발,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정렬된 상태를 거울로 바라보며 수정해주세요. takeaway 과정 연습. takeaway를 연습할 때 클럽 헤드의 움직임을 가슴 앞에서도 확인하며 클럽이 지면과 평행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점검하세요. 팔과 몸이 하나로 움직인다는 감각을 익히며 부드럽게 잡아 올리는 연습을 반복하세요. 손목 스냅은 takeaway 과정 중간 이후에 천천히 이루어지게 조정하세요. 두 번째, 체중 이동과 안정성의 중요성. 백스윙의 두 번째 핵심 디테일은 체중 이동과 축의 안정성입니다. 백스윙 과정에서 체중이 제대로 이동하지 않거나 중심축이 흔들리면 스윙 전체가 무너지고 공의 정확도와 비거리가 모두 손실됩니다. 체중 이동 부족. 백스윙 중 체중은 자연스럽게 오른발로 이동해야 하지만 많은 아마추어들은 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체중이 이동하지 않으면 임팩트 시 힘 전달이 어려워지고 클럽의 스피드가 줄면서 비거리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중심축의 흔들림. 중심축은 상체와 하체가 조화롭게 연결되어 스윙의 축을 형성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중급자도 골반의 기울임이나 상체의 회전 과정에서 중심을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백스윙 중 중심축이 흔들리면 다운스윙에서 축이 무너지며 정확한 임팩트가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 손목과 클럽 페이스. 백스윙의 마지막 디테일은 손목과 클럽 페이스의 정확성입니다. 백스윙이 상단에 이르렀을 때 손목의 사용과 클럽 페이스의 정렬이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아마추어들이 이를 제대로 체크하지 않아 방향성에 문제가 생기곤 합니다. 손목 코킹의 오류. 손목 코킹은 백스윙 중간 단계에서 시작되어야 하지만 이를 너무 빠르게 진행하면 클럽이 불안정하게 움직이고 궤도가 흐트러지게 됩니다. 손목을 과도하게 꺾거나 힘을 너무 주게 되면 임팩트가 둔해지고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클럽 페이스의 부정확한 정렬.
백스윙 상단에서는 클럽 페이스가 지면과 평행하게 확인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페이스가 닫히거나 과도하게 열리는 상태로 올라가면 방향성이 흐트러지고 슬라이스나 훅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교정 방법, 클럽 페이스 확인, 거울을 사용해 클럽 헤드가 백스윙 상단에서 일직선으로 정렬되는 모습을 점검하며 반복 연습합니다. 집에서 간단히 따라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벽을 활용한 스윙 궤도 연습. 벽 옆에서 클럽을 움직이며 백스윙 시 클럽 헤드가 벽에 닿지 않도록 궤도를 조정하세요. 벽은 정확한 스윙 각도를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연습 도구입니다. 발바닥을 감각적으로 활용한 체중 이동 연습. 바닥에 서서 백스윙을 수행하면서 오른발로 체중이 자연스럽게 이동되는지 느껴보세요. 목표는 체중 이동을 부드럽고 일정하게 만들어 다운스윙에서 힘을 더욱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백스윙 정말 많이도 헤맸습니다. 이젠 여러분들이 백스윙에서 헤매지 않게 백스윙 때 하지 말아야 할 것 다섯 가지와 꼭 해야 할 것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UGOLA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백스윙 이건 하지 마세요 다섯 가지. 첫 번째, 오른쪽 무릎을 곧게 펴시나요? 백스윙 시 오른쪽 무릎을 곧게 펴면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과 회전을 할 수 없습니다. 클럽 헤드가 뒤로 밀리지 않고 파워 손실을 발생시킬 수 있어 오른쪽 무릎은 약간 구부러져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발로 지면을 골고루 밟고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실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왼손 등 구부리기. 왼손 등은 펴주세요. 왼손 손목이 뒤로 꺾이면서 클럽 페이스가 제대로 정렬되지 않아 클럽 헤드가 궤도를 벗어나기 쉽고 페이스가 열려버린 채로 임팩트 하게 되니 주의해주세요. 슬라이스를 방지하려면 왼손 등은 꼭 쭉 펴기. 세 번째, 왼팔 들어올리는 동작. 왼팔을 들어올리게 되면 먼저 체중 이동이 어떻게 될까요? 불균형해집니다. 오른쪽 엉덩이가 밀려나면서 척추가 반대로 기울어지게 되고요. 또 어깨도 같이 들리게 되어서 팔의 반경을 좁혀 백스윙 아크가 좁아지고 스윙의 리듬과 흐름이 깨질 수 있으니 금물. 네 번째, 백스윙을 너무 크게 한다. 스윙 아크를 크게 만들려고 하다 오버스윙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스웨이 방지가 어려워져 방향성은 다운, 상체 회전도 제한되어서 자연스러운 회전력도 다운, 비거리를 줄여버리게 되니 하프스윙으로 연습해서 간결한 백스윙을 연습해야 해요. 다섯 번째, 코킹 타이밍 놓쳐버리기. 코킹은 takeaway에서 시작하면 되는데 쉽게 말해 백스윙이 골반, 허리 높이 사이 왔을 때가 황금 타이밍입니다. 과도한 코킹은 곧 캐스팅을 부르니 주의해 주시고요. 몸통이 회전하면서 같이 자연스럽게 손목이 꺾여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연습은 휴지심을 클럽에 끼우고 백스윙을 하면서 휴지심이 손목에 닿는 타이밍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해주세요. 백스윙 이건 꼭 하세요. 다섯 가지. 첫 번째, 스웨이 잡는 백스윙. 억지로 체중이동을 하려고 하거나 회전이 받쳐주지 못할 때 생기는 악마의 스웨이. 스웨이를 막는 백스윙법은 왼 골반보다는 왼 무릎을 앞으로 보내는 동작을 해주시거나 오른쪽 골반을 살짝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슬라이스를 막는 백스윙 방법. 슬라이스를 막기 위해선 인아웃 또는 in-to-in 스윙을 추천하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이때 손이 지나다니는 길인 핸드 패스를 확인해보는 게 좋은데요. 백스윙 시 팔이 열 시 방향으로 지나가는 것이 딱 좋습니다. 반대로 out, in 궤도로 스윙을 하게 되면 열 시가 아닌 일곱 시 방향으로 팔이 오는 걸 주의해주세요. 백스윙 후 회전에 신경 쓰지 말고 왼팔이 지나온 대로 지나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오른쪽 어깨를 넓게 쓰기. 백스윙 할 때 오른쪽 어깨를 넓게 써주세요. 상체의 수위를 높이고 오버스윙을 방지할 수 있고 어깨와 몸통의 회전 동작을 활용하여 백스윙 속도를 높일 수 있죠. 오른쪽 어깨가 팔보다 높은 곳에 있는 상태는 안 됩니다.
어깨가 아래 있어야 해요. 왼팔을 귀 쪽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회전하면 편하게 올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고 스윙 아크도 커지게 됩니다. 네 번째, 코킹 유지는 이때까지. 백스윙에서 만들어두었던 다운스윙 시 코킹을 최대한 풀지 않도록 해주세요. 클럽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이 될 때까지 코킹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궤도를 in-to-in으로 고칠 수 있고 임팩트 시 헤드 방향도 스퀘어로 유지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꼬임을 만들어내는 백스윙. 골프는 몸을 꼬면서 에너지를 축적하고 풀면서 에너지를 발산하는 운동이라 꼬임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백스윙 top에서 상체 표적 방향의 각도는 구십 도, 하체는 사십오 도 정도 꼬면 잘 꼬았다고 합니다. 어드레스의 척추각을 유지하면서 하체는 굳건히 버텨주세요. 이때 오른쪽 다리가 축이 되어야 하지만 처음에 말했듯이 펴는 건 안 됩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왼쪽 어깨가 턱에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하체를 강력하게 사용하여 클럽 헤드를 빠르게 가속시키고 비거리를 늘릴 수 있죠. 꼬임의 원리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 꿇고 백스윙 연습을 하면 더욱 잘 될 거예요. 밴드를 가지고 하면 효과는 배가 되고요. 왜 내 백스윙은 계속 미스가 생길까? 잘 맞았다고 느꼈는데 공은 왼쪽으로 밀리거나 슬라이스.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데 라운드만 나가면 엉망이 되시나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추어의 팔십 퍼센트는 백스윙만으로 이미 미스를 예고하고 있다. 실제로 국내 골프 모션 캡처 분석 결과 비숙련자의 백스윙 단계에서 스윙 궤도 이탈률은 최대 육십오 퍼센트, 척추각 유지 실패율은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결국 백스윙은 단순히 올리는 동작이 아니라 스윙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짓는 시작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추어 골퍼가 자주 저지르는 백스윙 실수 세 가지와 그것이 왜 문제가 되는지 UGOLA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마지막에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교정법까지 객관적인 수치와 데이터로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골퍼들의 흔한 실수. 첫 번째, 왼쪽으로 기우는 상체. 많은 초보 골퍼들이 공을 높이 띄우려는 마음에 백스윙을 할 때 무의식 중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역피봇이라는 치명적인 실수인데요. 정상적인 백스윙에서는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역피봇이 생기면 오히려 체중이 왼쪽에 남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척추각이 무너지고 백스윙의 축이 완전히 붕괴되어 버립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어드레스 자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른손이 아래쪽에 위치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깨를 평행하게 맞추려고 하면 척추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잘못된 셋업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백스윙 시 무릎이 펴지거나 과도한 오버스윙을 하려고 할 때도 역피벗 현상이 나타납니다. 교정 꿀팁. 먼저 오른쪽 엉덩이 뒤에 벽이 있다고 상상하고 백스윙을 해보세요. 이때 중요한 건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회전하는 것입니다. 더 확실한 연습법은 백스윙 top에서 잠시 멈춰서 거울이나 동영상으로 척추 각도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명치 부분에 가상의 레이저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 레이저가 오른쪽 아래를 가리키고 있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하늘을 향하고 있다면 역피봇이 발생한 것이죠. 골퍼들의 흔한 실수. 두 번째, 백스윙 시 상체 꼬임. 많은 골퍼들이 백스윙을 할 때 몸을 많이 돌려야 한다 는 말을 듣고 단순히 상하체가 함께 돌아가는 회전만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파워가 나오는 건 꼬임입니다. 회전은 하체부터 상체까지 통째로 돌아가는 것이어서 별로 힘들지도 않고 꼬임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반면 꼬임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비틀어지는 것으로 실제로 제대로 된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종아리와 발의 힘이 느껴지고 상당히 힘든 느낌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만약 백스윙이 너무 편하다면 단순히 회전만 하고 있는 것이죠. 꼬임을 만드는 실전 연습법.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하체 고정 루틴입니다. 하프 백스윙 상태에서 무릎의 움직임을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특히 오른쪽 무릎이 어드레스 때보다 약간 뒤로 가는 것은 정상이지만 옆으로 밀리거나 펴지면 안 됩니다. 또 다른 연습법은 양 팔꿈치 간격을 고정하고 몸통 회전과 연동시키는 것입니다. 이때 왼팔은 가슴 밑에 위치하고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연습하면 자연스럽게 꼬임이 만들어집니다. 골퍼들의 흔한 실수. 세 번째, 팔 힘으로 하는 백스윙. 많은 초보자들이 팔 힘으로 백스윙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되면 클럽이 몸 안쪽으로 빨려들거나 수직으로 들어올려지면서 정확한 궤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결국 다운스윙 시 정타 확률이 급격히 떨어지죠. 올바른 궤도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백스윙의 시작은 하체 고정 상태에서 상체와 팔이 먼저 시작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때 오른손을 왼쪽 어깨 방향으로 하이파이브하는 느낌으로 연습하면 손과 클럽 궤도를 동시에 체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클럽 끝이 백스윙 top에서 타겟 반대 방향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클럽이 하늘을 향하거나 너무 안쪽으로 들어갔다면 잘못된 궤도입니다. 셀프 체크 연습법, alignment stick을 이용해서 연습해보세요. 하나는 타겟 라인에, 다른 하나는 발 라인에 평행하게 놓고 백스윙을 할 때 왼팔이 발 라인과 거의 평행을 이루는지 확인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손이 보이지 않고 바깥으로 나가면 몸통 턴이 잘 안됩니다. 단단한 백스윙, 어떻게 만들까? 감각 없는 백스윙은 교정이 어렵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백스윙을 할 때 어떤 근육을 써야 하는지, 어떤 느낌이 들어야 하는지 모르고 연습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근육 사용법과 감각을 알면 훨씬 쉽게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광배근이 핵심입니다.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은 광배근입니다. 셋업 후 어깨를 살짝 당겨서 등 근육을 팽팽하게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일관되고 정확한 코일링이 가능합니다. 광배근을 제대로 사용하면 백스윙 때 왼쪽 등 근육 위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내 주먹이 귀나 머리 뒤통수 높이 정도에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체중 배분과 발 압력 체크. 올바른 백스윙에서는 오른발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체중이 집중되고 왼발은 버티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오른발 뒤꿈치 쪽에 압력이 느껴져야 정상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연습법은 하프 백스윙에서 정지하는 것입니다. 어깨와 클럽이 구십 도를 이뤘을 때 멈춰서 세 가지를 동시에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 발바닥 압력, 오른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두 번째, 무릎 위치, 오른 무릎 약간 뒤로. 세 번째, 광배근 느낌, 등 근육의 팽팽함. 이 세 가지가 모두 느껴진다면 올바른 백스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프로들이 자주 사용하는 간편한 꿀팁. 첫 번째, 겨드랑이 수건 끼우기. 가장 많은 프로들이 애용하는 연습법입니다. 먼저 수건을 가슴에 두른 뒤 양쪽 겨드랑이로 조여 고정합니다. 백스윙, 임팩트, 팔로우스루 구간에서 수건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 팔이 몸에서 떨어지지 않아야 이상적인 스윙이 완성됩니다. chickenwing, flying elbow 등 악습관을 모두 고칠 수 있는 만병통치약입니다. 두 번째, 머리 고정 연습법. 벽 앞에 서서 머리를 살짝 대고 어드레스 동작을 취합니다. 가슴 앞 높이의 하프백 스윙만 연습합니다. 여기서 핵심, 엄지손가락이 벽 쪽이나 뒤쪽이 아닌 위쪽, 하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벽 쪽을 보면 크로스오버, 뒤쪽을 보면 플랫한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스윙 전체를 설계하는 설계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교정 방법들을 꾸준히 반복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골프 고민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